안녕하세요. 사월 십일 엠엘비 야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뉴욕 메츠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뉴욕 메츠는 카를로스 카라스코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사 일 밀워키 원정에서 사 이닝 사 안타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카라스코는 홈런 한 발에 와르르 무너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문제는 포심 구속이 이 마일이나 떨어졌다는 점인데 홈경기에 강점이 있는 투수라고는 해도 이는 꽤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로저스와 브라조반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발 포함 다섯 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다섯 점 중 네 점이 홈런에서 나왔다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테이블 세터의 출루와 공격력이 더 보강되어야 할 듯합니다. 불펜에서 꾸준히 실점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현재까지 데이빗 로버슨의 마무리는 큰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선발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마이애미 말린스는 브렉스턴 게럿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 일 메츠와 홈경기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삼 이닝 육 안타 이 실점의 부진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게럿은 작년의 투구와는 많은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작년 메츠 원정에서 두 경기 모두 육 이닝 미만 삼 실점으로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았는데 작년 시즌 초반에 비해 구속이 일 마일 정도 떨어진다는 점도 불안함을 가중시킵니다. 전날 경기에서 센가와 스미스 상대로 치솔름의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득점하는 데 그친 마이애미의 타선은 원정 경기력을 기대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지금의 마이애미는 어쩌다 터지는 홈런의 승부를 걸어야 할 레벨입니다. 꼬박꼬박 추가점을 허용하는 불펜은 두 명만이 제 몫을 하는 듯합니다. 이번 시리즈는 확실하게 양 팀의 저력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애미는 원투 펀치가 아니면 선발이 제 역할을 못한다는 게 큰 문제를 야기하는 중입니다. 물론 카라스코가 첫 등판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홈이라는 점이 강점이고 마이애미의 타선은 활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츠의 타선은 최소한 홈 경기에서만큼은 장타가 터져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미네소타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 타선의 폭발력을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미네소타 트윈스는 타일러 말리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사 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말리는 역시 엔엘팀 상대로 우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작년 미네소타 이적 이후 아직 홈경기 승리가 없는데 이번 낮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큐에스 이상은 기대할 여지가 충분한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가르시아와 블랑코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아홉 점을 올린 미네소타는 이번 시리즈에서 홈경기 한정 파괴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중입니다. 특히 득점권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게 최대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러나 모란의 구 회 초 두 점 홈런 허용은 아쉬움이 많습니다. 투수진 난조로 연패의 늪에 빠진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헌터 브라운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사 일 디트로이트와 홈경기에서 사 이닝 육 안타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브라운은 전체적으로 타구의 운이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작년 원정 등판 시 투구 내용이 영 좋지 않은 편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그것을 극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라이언과 모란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여섯 점을 득점한 휴스턴의 타선은 요르단 알바레즈 외에 사람 구실을 하는 타자가 없다는 비아냥을 들어도 할 말이 없을 정도입니다. 일단 타순이 바뀐 건 득점상으론 먹히긴 했는데 딱 거기까지인 느낌이 강합니다. 접전에서 무너지는 불펜은 작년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이번 경기는 아마도 월요일 에이엘 경기 중 가장 치열할 것입니다. 분명 타격의 페이스는 미네소타가 우위지만 휴스턴의 타선은 기묘할 정도로 시리즈 마지막에 힘을 내는 타입입니다. 그러나 말리가 휴스턴은 홈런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지만 미네소타는 주자가 득점권에 나갔을 때 불러들이는 능력이 탁월하고 이 차이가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밀워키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 선발의 난조가 연승 종료로 이어진 밀워키 브루어스는 프레디 페랄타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사 일 메츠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칠 삼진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두었던 페랄타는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투구 내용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작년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홈에서 삼 이닝 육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홈낮 경기 스페셜리스트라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확실한 복수 찬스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제프 몽고메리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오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밀워키의 타선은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 팀 타격이 어디까지 흔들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상위 타선이 열심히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라우어 강판 이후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도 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제이크 우드포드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사 일 애틀랜타와 홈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칠 안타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우드포드는 세 발의 홈런 허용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게다가 작년 홈과 원정의 부침이 심한 타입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기대하기엔 좀 무리가 있는 게 현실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라우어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여섯 점을 득점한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타선이 제 몫을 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놀란 아레나도가 확실히 자리를 잡아준다는 점이 정말 힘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합니다. 드디어 세인트루이스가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워낙 세인트루이스에게 약한 라우어를 공략해서 얻은 결과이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인 상황입니다. 게다가 페랄타는 홈낮 경기에 대단히 강한 투수인 반면 우드포드는 선발로서 아직까지도 검증이 매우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사월 십일 엠엘비 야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